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고? 야! 러시아 왔다! 러시아 왔다! <laughs> 야, 러시아 왔어! 때려! 와, 나 진짜 못 참겠다, 이거. 오늘 서버, 본 서버다, 이거. 와, 사람 봐라! <laughs> <laughs> 러시아 마피아 오락해라 서바라마 막 효도르고 뭐 마피아고 막 게임 안에서 싸울 낀데 안 나갈 건데. <laughs> 부스에서 안 나가는데 서바라마 오락해라. 어제 러시아의 스트리머가 요즘에 내한테 자꾸 댓글 달아요. 뭐 도발하는 거야 뭐야 서바라미. 이거 봐봐 얘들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 사람 아이가 맞지 얘들아. 구독자가 2000명이네. 완전 게임 전용 그 채널인가봐 이 사람도. 아, 여기 봐라. 1주 전이잖아. 내가 이 서버에 오기 전부터 왜 내 썸네일을 달았을까? 내 얼굴을 여기 있잖아 얘들아. 왜 내가 이 서버 오기 전부터 내 얼굴을 달았을까? 내 팬인가? 아니 여기 보면 내 얼굴을 이 새끼 항상 달아놨. 여기 하나, 여기 또 하나. 이거는 3주 전이야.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봐. <laughs> 사진도 똑같은 거만, 썸네일도 씨발 똑같은 거만 해놨네. 그러니까 3개 3개 올려놨네, 맞지? 이 사람 뭐 게임 전문인가 보네. 러시아에서는 이거 유튜브 게임이 잘 안 먹히나? 그러니까 사진을 왜 퍼왔지 얘들아? 러시아에서도 이제 리니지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걸 이제 보겠지. 그리고 저 카톡이 하나 왔는데, 링군님 내 목소리에 중딩이라고 올렸네. 웃기네요.
아, 저는 방송을 즐겨보는 시청자입니다.
워세를 데리고 와가지고 가들 용 캐릭터를 데리고 오면 내가 뭐가 되냐고.
<laughs>
아이 스바람이 미쳤나 이거. 아, 이 새끼. 나이 30 중반인데요 하면서 카톡 왔는데, 자, 전화 받아보세요. 전화 받아보자. 빨리 전화 받아봐. 일단은 뭐 태원 서버에서 계속 하겠습니다. 태원 4번에서 계속 할 거고, 각종 서버에서 가금너들이 도와주러 넘어오기 때문에 그 반등 애들이 좀 세긴 세요. 레벨이 가드는 벌써 정해져 있는 레벨이 50대 후반이기 때문에. 자, 혈관리 일주일 동안 3시간 미접속은 여러분들 추방입니다. 추방. 추방만이 살길입니다. 추방이에요. 자, 자랑스러운 닝폴레옹 또 뭐 해방하러 왔습니다. 해방하러 왔어요. 닝폴레옹.
진짜 이제는 여러분들 그냥 안 넘어갈 거야. 개미 가자! 야, 가자 가자. 지금 씨발 뽑기 해야 되는데. 가자 가자. 야, 개미 떴나? 개미 총출동. 여러분들 개미 3층으로 빨리 오세요. 총출동. 직결 직결. 무시나 가자 가자. 바로 못 가지? 레벨이 작았어. 가자 얘들아 가자. 서바로들 다 박살내버려. 벌써 다 내가 뭐 이렇게 보면 다 모이뿐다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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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3층에 입구에서 만나자. 3층에서 입구에서 만나. 우리는 단결은 졸라 잘 돼 얘들아. 100명 모이는 거 한 명. 야 뭐하노 사냥하지 마라. 스바로마 이거 모이라니까 마. 어이 뭐하노 마 정신 차리라. 야 사냥하고 있으면 그냥 다 때리뿐다. 새끼 이거 개미에서 자동 돌리고 있네. 자 저쪽 가라. 저쪽 가라. 저쪽 가라. 개미 저 있네. 우리가 개미를 먹어야 되니까 빨리 오세요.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박살 내버려야 돼. 고! 가자! 무실이 온다. 죽여. 이거 왜 안 죽여? 트와이스 이거. 빨간 거부터 저 아래 그 보스 잡는 거 이것들 다 잡아 그냥. 다 잡아. 그냥 전쟁이야. 다 잡아. 이러려고 뭐 여기 넘어왔는데. 트와이스 날리고. 오케이 좋았어. 암수비도 날리고. 암수비 날려. 암수비. 이제부터 개미 못 잡을 거야. 항상 독식만 하다가 서바롬이. 어? 이제는 독식 못하지 얘들아. 에? 야 이마들 레벨이 세긴 세네. 좀 있으면 무실이 오니까 조금만 버텨. 야 암습이 임마 안 죽노. 암습이 날려. 한 명 한 명씩 다 날리면 돼. 괜찮아. 날리고 우리가 개미 먹어 얘들아. 그렇지. 한 놈만 조져. 요거 때려. 한 놈만 조져. 저거 스턴 걸어라. <laughs> 아이고 우리가 개미다. 어? 야 개미 조심해. 개미가 더 아프다. 자 또 어디서 다 밀었나? 무실이 들어왔고 저 앞에 있네. 주주 있네. 저 앞에 주주 스턴 걸어라 무실아. 여러분들 솔직하게 본서버에 투자하고 재미없으면 그렇잖아. 우리는 그냥 뭐 처음부터 쟁이야 이거. 야 쟤들은 저 왜 나를 안 때리노? 어? 무시하는 것 같은데. 어? 망치 서바람이 그냥 뭐 안 싸우나? 야 안 싸워? 때리라 안 가나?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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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터져라 터져라! 어? 텔 탔는데 바로 앞에 있어. 자 3층 개미굴로 오세요. 밀고 있습니다. 영어도 죽여. 이거 앞에 영어 있잖아. 이거 영어도 죽여. 이거 문 때리지 마소야. 서바로마 영어로 내가 닉네임 만들지 말라고 했잖아. 한국 사람 맞나? 맞나? 누가 누군지 몰라요. 영어 적혀가 있으면 다 때려부는 거야 그냥. 야! 러시아 왔다. 러시아 왔다. <laughs> 야 러시아 왔어. 때려. 와 나 진짜 못 참겠다 이거. 오늘 서버 본 서버다 이거. 와 사람 봐라. <laughs> <laughs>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가터 날리고, 가터. 전마들도 지금 놀랄 거야. <laughs> 이게 무과금의, 난이야, 얘들아. 민초의 난이고, 무과금의 힘이야. 요 색깔 있지, 하늘색. 요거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빨간색 요거는 반등은 러시아하고 같은 이제 동맹이야. 동맹. 요거 잡아. 재키 잡아. 재키 뭐야? 제크야? 야들은 근데 쟁을 할지 모르나? 트와이스. 야, 나 이런 생각도 해봤거든? 한 사람이 5캐릭을 하는 느낌이야. 아, 진짜. 그러니까 보스 잡아서 물건만 파는 느낌이지. 아, 진짜. 어제도 보니까 야들 보스 잡을 때 내가 빠빠 부주 방송 보니까 처음에 안 덤비고 한 사람이 조종하는 느낌, 그런 느낌 내 들었어. 이 봐봐. 야, 안 싸우냐 왜? 그냥 도망만 다녀. 레벨도 높은데 자들이 때리면 나 죽거든 사실. 돌 굴러가요, 돌 굴러가요, 때려 무시라. 돌 굴러가요. 돌 던져보라. 그렇지. 야, <laughs> 이거 웬만한 본섭보다 더 빡시대. 더 재밌대. 와. <laughs> 본섭하고 비교도 안 된다. 개미굴에서 이렇게 싸운다니. 어? <laughs> 저거 봐라. <laughs> 저거 봐라 여러분들 지금. 어? 태온 4번으로 오십시오. 태온 4번입니다. 태온 4번으로 오십시오. 이제 전쟁이 쟁이 시작됐습니다. 암섭이 날려. 임마 영웅이네. 켄타론이네. 암섭이 날라간다. 오, 나이스. 야, 임마 아파치. 아파치, 아파치, 아파치 아프다. 이 스바로마 아파치. 한번 날라가면 오는데 뭐 10분 걸린다. 나라. 야, 무시라. <laughs> 와, 나 돌아보겠네. 어? 무신이 옆에 꽁부터 따라다니는데. 아파치, 아파치 때려, 아파치. 러시아 전설 왔다네. 전마가 전설인가봐. 맞네. 아리아네. <laughs> 존나 웃기다. 야, 러시아 전설부터 잡아. 아파치 전설 도망가는 거 보소. 아무것도 못하지, 스바로마. 스턴만 걸리라, 제발. 알았나? 어? 니는 날 못 잡아. 데리고 와서 때려. 그렇지. 딱 당했어. 나이스. 스턴만 딱 끌어주면 뭐 그냥 간당 가는 거지. 20레벨 뭐 레벨 상관없어. 자, 돌 굴러가요. 무신이 지금 전설 2개입니다. 하루만에. 아우, 무신이 없었으면 우리가 진짜 거짓말고 얘들아 통제당할 뻔했어. 어? 야, 주주 야는 왜 안 싸워? 자, 개미 잡으세요. 개미 때리세요. 개미. 뭐야 이것들. 또 이만큼 있어? 어우, 야들은 죽여도 끝이 없어. 저희는 러시아만 때려요. 거의 안 때리더만은 같이 잡고 있더만은 뭘 때려. 한 놈만 조져. 저마만 조져. 야, 저 닉네임 저마만 조져. 한 놈만. 이거 조져버려 이거. 아들이 스턴이 없으니까 아직까지. 자, 나머지 분들은 개미 때리세요. 개미. 더 때려. 자, 개미 퍼뜩 잡아라. 개미 여러분들 퍼뜩 잡으세요. 무시라. 개미 때리라. 어우, 씨발. 개미가 더 아파. 졸라 아프네. 개미 때리세요.
<laughs> 야, 서버 대단하다. 단합보소. 와, 진짜 본 서버에서 굶주려 있던 사람들, 쟁에 굶주려 있거나 가금이 안 되는 분들이 다 모여가지고, 와, 이게 한 우리 팀의 3분의 1만 모인 거거든? 3분의 1만 모인 건데, 이렇네 여러분들. 와, 겁나 아프다 야. 어이구야. 뒤에 적혈? 아니, 적혈 우리 치지도 못하는데 뭐. 물뚱물뚱 저래 그냥 서 있는데 뭐. 개미라도 먹어야 진짜 우리가 첫 개미 먹는 거 아이가. 아, 근데 내가 지금 개미를 때리려고 해도 얘들아 너무 아파. 야, 안되겠네 적혈. 수바람이 이거 반등 진짜 이거 야들은 진짜 적이다. 자, 무시나 가터 다이. 가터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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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한 번만 걸려라 스턴. 그래. 하하, 요거 봐라. 아니, 실명 주문 오해하는데 데미지가 없는데, 어? 봐라 얘들아. <laughs> 한 놈만 조져. 다 그냥 뭐 네가 먼저 뒤져라. 어? 어이, 다마스. 아니 뭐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노. 못 놔두지. 때려. 아, 다마스 때려. 아, 다마스 때려. 다마스. 뭐 전쟁이 원래 다 명분이 있어야 쟁이 되고 하는 거지. 다마스 <laughs> 무조건 1대 10으로 쏴야 된다. <laughs> 날라가고요. 자, 때려. 가터. 가터 날라가고. 자, 트와이스. 다 날라갔지? 아니, 뭐, 아니, 날라가지도 않으면서 보스만 자꾸 잡으려고 해. 그거 되겠나? 보스 잡아가지고 매물 봐라 얘들아. 가격을 서바람이 얼마나 그 펌핑해놨으면, 어? 말도 안 되게. 돌소들을 서바람에 내가 이도류 키우니까 20만원에 올려놨어요. 성질 나나 안 나나? 어? 이 누가 올린 거야 임마? 내가 뭐 호구로 보여? 이도류 봐봐. 소닉 블레이터 이거 만원에 팔던 거를 봐. 아, 내가 왜 성질 나나 봐봐. 만원에 팔린 거야. 근데 이거를 내 들어오고 나니까 55,000원에 올려보대. 정말 이것도 적혈이 먹었지. 가격이 존나 비싸지고 축복주문서가 2,000원 한다. 2,000원. 여러분들 서버보다 더 비싸다. 그동안 엄청 개꿀 빨았는가 봐. 엄청나게 개꿀 빨았는가 봐. 개미가 지금 죽을 때가 다 된 것 같은데, 개미 저 꼬리에서 연기가 나면 이제 죽을 때가 다 된 겁니다. <laughs> 무조건 한 명 잡는데 10명씩 따라다니. 자들도 와, 씨. 와, 하겠다 이거. 보스 편안하게 뭐 그냥 얘들아 베이모스까지 다 잡았거든. 요쪽에서. 그리고 개미가 여러분들 시간 체크 좀 해주세요. 개미가 사라질 때 앞으로 시간 체크 보스 다 해야 되니까. 시간 체크 다 할 거야. 동맹도 이따가 흔들리니까. <laughs> 야, 아직도 안 죽었나? 야, 아니 자들이 안 때리는 것 같아. 자가 마음만 먹으면 아니 우리가 죽을 것 같은데. 아, 존나 기분 나쁘네. 잡았나? 아, 근데 쟤들이 때리면 우리 다 죽기 쉽다.
여러분들의 힘을 보여줬네요. 개미 성공. 고생하셨어요. 이제 독식은 없습니다. 서버에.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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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